이처럼 업체 대표와 상무에게 엽기적인 폭행을 당한 직원들은 임금도 받지 못했다고 주장합니다. 한 직원이 6개월 동안 일하고 받은 돈이 고작 30만 원이었는데 왜 이렇게 맞으면서 또 임금도 받지 못한 채 견뎌야 했던 걸까요? 이 소식은 노동현 기자가 보도합니다.
직원 박모 씨는 지난 4월 문제의 유통업체에 취직했습니다. 업체 대표와 잘 알던 친형이 일자리를 소개시켜준 겁니다. 하지만 업체 대표는 이내 본색을 드러내 폭행을 일삼았고 심지어 직원들을 사무실에 감금한 의혹까지 받고 있습니다.
도망가면 안 되니까 그런 식으로 얘기하고, 대표님이 어머님이 와도 택배기사분들이 와도 뭐 문 열어주지 말라고.
박 씨는 라면과 삼각김밥 등 하루 한 끼 정도만 먹으면서 창고에서 지냈습니다. 박 씨가 폭행과 감금으로부터 도망칠 수 없었던 건 대표가 사고 보상 처리를 미끼로 가족들을 협박했기 때문입니다.
한번 끝장 볼래? 너 나랑? 니네 집 아전할 거니까.
박 씨가 배달을 나갔다가 접촉사고를 낸 적이 있는데 수리비 700만 원을 갚으라며 으름장을 놓았고 심지어 재고 처리 비용을 떠넘긴 의혹까지 제기됩니다.
사업자로 빚을 내겠습니다.
아, 그러니까 지금 안 되잖아. 난 오늘 들어와야 된다니까.
빚을 내서 더 가지고 오겠습니다.
아니, 얼마?
피해자들은 가족들에게 부담이 될까 봐 일방적으로 참아야 했고 월급조차 제대로 받지 못했습니다.
네 부모한테든지 누나 형한테든지 어떻게든 받아낼 거라고 그런 얘기하니까 도저히 도망칠 생각도 못했죠.
지난 4월부터 일해 받은 돈은 고작 30만 원이 전부였습니다.
또 물건을 또 뭐 공산품이나 먹는 거나 이런 것도 취급을 하거든요. 근데 그거를 또 가지고 이제 판매를 하니까 거기에 나온 거는 다 가져갔다는 거죠.
경찰은 유통업체 사무실을 압수수색해 폭행에 사용된 도구를 확보했으며 검찰이 도망 우려가 없다며 기각한 체포영장 대신 구속영장을 신청할 방침입니다. TJB 노동현입니다.